Welcome to Wheels Vibes 채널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려왔던 2026년형 기아 옵티마 K5 하이브리드 모델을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새롭게 다듬어진 외관과 향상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 그리고 미래적인 실내 감성까지 이 차가 왜 하이브리드 세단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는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2026 K5 하이브리드는 한눈에 들어오는 날렵한 라인과 단단하게 다져진 바디 비율로 더욱 역동적인 세단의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특히 그릴과 헤드라이트가 하나의 선으로 이어지는 듯한 front face 디자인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진보된 느낌을 주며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내는 특징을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넘어가 보면 roofline이 부드럽게 떨어지면서도 스포티함을 잃지 않고 바디의 볼륨감이 더해져 한층 더 안정적이면서도 세련된 실루엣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휠 디자인 역시 공기 흐름을 고려한 aero 스타일로 바뀌어 연비 향상에도 기여하면서 시각적인 임팩트까지 확실하게 전달합니다. 후면 디자인은 얇고 길게 이어지는 tail lamp가 시그니처처럼 자리 잡고 있으며 하이브리드 모델 특유의 블루 악센트가 곳곳에 더해져 이 차량이 단순한 세단이 아닌 차세대 친환경 기반의 모델이라는 점을 시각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 텐데요. K5 하이브리드의 실내는 한마디로 미래적인 감성과 실용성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이어주는 구성을 취하고 있어 운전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하면서 동시에 최신 기술 차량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전달합니다. 기어 selector 역시 버튼식으로 개선되어 센터 콘솔의 사용 공간이 훨씬 여유로워졌고 ambient light는 주행 상황이나 운전자 감성에 맞춰 다양한 색상으로 변화해 더욱 감각적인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발전 덕분에 실내 정숙성은 동급 최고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향상되었습니다. 엔진과 모터의 전환 과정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고 정차 상황에서는 전기 모드가 더욱 적극적으로 개입해 흔들림 없이 고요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장거리 패밀리 세단을 찾는 분들에게는 이 안정감과 조용함이 큰 매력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번 2026 K5 하이브리드의 핵심은 바로 업그레이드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입니다.
기아가 새롭게 최적화한 배터리 관리 시스템과 개선된 엔진 효율 덕분에 실제 도심 주행 연비는 훨씬 더 좋아졌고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모터 개입이 더욱 활발해지면서 연비 효율은 물론 주행 감성까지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가속할 때 전기 모터가 초기 토크를 빠르게 전달해 주어 더 즉각적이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느낄 수 있게 된 점도 큰 장점입니다. 안전 시스템 역시 최신 ADAS 기능들이 대거 탑재되면서 반자율 주행 수준의 안정적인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덜어줍니다. 종합적으로 평가해보면 2026 기아 옵티마 K5 하이브리드는 디자인, 성능, 효율성, 그리고 최신 기술까지 모두 강화된 모델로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하이브리드 세단을 고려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확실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이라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Wheels Vibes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많은 신차 리뷰와 비교 콘텐츠를 기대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